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심.
오, 정말 깨끗하게 해놨구나. 오, 깨끗해.
우와, 엘리 제사장님 오셨어요?
그래, 사무엘. 아주 깨끗하게 해놨구나. <laughs> 참 기특하다.
<laughs> 엘리 제사장님, 오늘도 저에게 성경 이야기를 해주세요. 네?
<laughs> 그래, 그래. 자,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해줄까? 그래, 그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는 이야기를 해주지. 아, 그러니까 말이야. 하나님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의 신분으로 불쌍하게 살고 있었다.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구할 놀라운 계획을 세우셨지. 그래서 아주 어릴 적부터 준비해 놓은 모세를 불렀단다.
우와, 정말 하나님께서 모세를 어릴 적부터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렇단다. 너처럼 아주 어릴 때부터 부르신 게야. 하나님의 방법은 아주 오묘하시단다. 아주 오묘하시지. 인간이 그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기란 정말 어렵지만 하나님은 이 세상의 역사를 이루실 때 사람을 세우셔서 사용하신단다. 그 역사에 섰던 인물 중에 훌륭한 사람도 많았는데 도중에 하나님을 버린 사람도 있었지. 그런 사람은 모두 다 자신의 욕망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계획을 말씀하실 때 듣지 못한 게야. 그렇지. 듣지 못한 거지. 아, 사무엘아. 넌 아직 어리지만 말이다.
엘리 제사장은 말을 이으려다 말고 입가에 작은 미소를 만들었어요. 아이 사무엘이 피곤했는지 깊은 잠에 빠져 있었어요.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사무엘을 눕힌 후에 자신의 처소로 돌아왔어요. 깊은 밤이 되었어요.
사무엘.
엘리 제사장님이 무슨 일이시지? 엘리 제사장님, 제사장님, 무슨 일로 절 부르신 거예요?
오, <laughs> 내가 꿈을 꾸었나 보구나. 내가 널 부르지 않았다. 사무엘아, 가서 자도록 해라.
<laughs> 네, 이상하다. 분명히 누가 내 이름을 불렀는데. 아이 사무엘은 다시 잠에 빠져들었어요.
사무엘아.
엘리 제사장님이 이 밤에 무슨 일이시지? 제사장님, 제가 여기 있어요. 절 부르셨어요?
아니다. 내가 낮에 일을 많이 해서 피곤한 모양이구나. 어서 가서 잠을 더 자거라.
네? 정말 이상하네. 졸려. 안녕히 주무세요.
사무엘아.
엘리 제사장님, 절 부르셨어요? 뭘 도와드릴까요?
사무엘아, 내가 널 부르지 않았다. 잠깐만. 아무래도 네가 여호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나 보구나.
하나님이요?
그래. 그분의 음성인 것이 분명하다. 이번에도 그 음성이 들리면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말해라. 알겠느냐?
네, 엘리 제사장님.
사무엘이 다시 처소로 돌아와 누웠어요. 낮 동안 피곤하게 일한 사무엘은 또다시 깊은 잠에 빠져들었어요. 사무엘아, 사무엘.
어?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는 엘리 제사장의 집을 심판하시겠다고 아이 사무엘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을 들은 아이 사무엘은 두려웠어요. 아침이 되었을 때 엘리 제사장은 아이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지난밤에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물어보았어요. 아이 사무엘은 두려웠지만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엘리 제사장에게 말씀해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아이 사무엘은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났답니다.